가양대교 지금 차가 가지를 못하고 지금 그대로 스매를 먹고 있어. 뒤에 차들이 쫙 밀려가 지금 꼼짝달싹도 안 하고 있어. 차가 줄 섰어요 지금. 쫙 밀려가 차량이 지금 꼼짝달싹도 안 하고 있어 지금. 지금 택시 가양대교 지금 차가 지금 못 가고 있어. 차가 올라가지고 미끄러지고 있어. 이 눈에. 차가 가지를 못해. 야, 이 눈에 차가 못 올라가냐? 차가 가지를 못하고 꼼짝달싹 안 하고 있어. 차가 못 가. 차가 지금 가다가 서면 차가 올라가질 안 한다고. 후륜은 지금. 전륜은 괜찮은데 후륜 같은 경우 지금 차가 지금 섰다가 출발하면 가지를 않는다고. 지금 가양대교 지금 상암동 가는 차들 지금 꼼짝달싹 못하고 있음 지금. 난리 났어 지금. 염화칼슘은 좀 뿌리던가 안 해놓고 제설 작업도 안 해놓고 말이야. 이거 이거 어떡해.
차가 아예 못 감. 지금 후리는 차가 지금 꼼짝도 안 해, 지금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, 지금. 차가 지금 고바에 치지를 못해. 지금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지금 차 지금 두 대는 아예 올라가지도 못함. 두 대는 가양대교 올라가는 이 차선 도로인데, 지금 이 차선 도로는 아예 그냥 먹통. 차 두 대는 아예 올 수도.